원오원 블렌딩 펜슬로 메이크업을 부탁해.
원오원 펜슬 유명한 거 다 아시죠? 오늘은 이 펜슬로 예뻐지는 꿀팁 대방출할게요. 갓샘물,
곰손도연. 스텝 원! 키스를 부르는 쓰리 포인트.
자, 립부터 먼저 바를 거예요. 립이 포인트로 강조되면 전체 칼라 밸런스를 잡기가 쉽거든요. 이십이 호를 입술 안쪽에 바르고 이십오 호를 입술 바깥쪽에 바른 후
오, 진짜 부드럽다.
입술 쓰리 포인트의 엣지를 정리하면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 됩니다.
Good!
샘물 찬스. 선생님, 쓰리 포인트가 어디죠?
아, 쓰리 포인트는요, 입술산, 그 다음에 입술 구각, 그리고 입술 아래, 여기를 쓰리 포인트라고 얘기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스텝 투! 시선 강탈 미라클 봉봉.
네, 이렇게 십삼, 십사 호처럼 그윽한 음영 칼라는 손가락으로 넓게 펴발라준 후 면봉으로 블렌딩하면 아주 쉽게 예뻐질 수 있습니다.
와우.
십일 호는 눈앞머리에 콩콩 찍어주면
여배우 메이크업 완성!
여기서 정샘물의 킥! 도연이처럼 이렇게 동그랗고 또렷한 눈매는 언더 쪽에 음영을 줘서 살짝 잘 블렌딩 해주면 그윽하고 세련된 눈매가 완성됩니다. <laughs>
스텝 쓰리! 눈 밑에 반사판.
이건 정말 저의 애정템인데 하나쯤 갖고 계시죠? 눈밑 삼각존에 쓱싹 쓱싹 이렇게 펴발라주시면 마치 눈 밑에 반사판을 댄 것처럼 정말 정말 화사해져요.
오!
원오원 블렌딩 펜슬만으로 졸리 입술보다 예쁜 와인 키스룩 연출!
Life is sweet. 에뛰드.